나와 이너월드 이야기. 청량리행 기차를 타기 위해 플랫폼으로 들어섰을 때였다. 낯익은 뒷모습 하나가 의자에 앉아 갤럭시 에스 원으로 이너월드를 하고 있었다. 이별 후 십삼 년이 넘었지만 알 수 있었다. 그녀였다. 잠시 망설였지만 슬그머니 그 앞으로 가 헛기침을 했다. 고개를 들어 나를 발견한 그녀는 얼어붙은 듯 그대로 멈췄고 그녀의 폰에서 플레이되던 이너월드는 계속 플레이되었다.
그대로네.
마치 서로 보지 않았던 십삼 년 시간이 멈춰 있었던 것 같았다. 그녀의 놀란 얼굴은 눈물로 번졌고 우리는 뜨겁게 서로를 껴안았다. 이제 정말 까먹은 줄 알았던 창세기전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카드 알피지. 마치 십삼 년 전 그때 그 감동이 다시 시작된 것처럼. 이너월드 퍼스트 카드 알피지.